회장님, 제가 여기서 나오게 해드릴게요.
<laughs> 네 주제에 어떻게?
제 주제 잘 압니다. 회장님이 만드신 작품이죠. 그 작품이 회장님을 어떻게 구해드릴지 한번 지켜보세요.
그래. 어디 한번 얘기나 들어보자.
홍콩에 있는 남성 패션 자회사 아폴론. 그 관리 사 년 전부터 제가 하고 있었던 거 잊으셨어요?
그래. 민성이 대신 관리할 사람이 필요했지. 이나는 페이퍼 컴퍼니를 관리할 놈 못 되고 지호는 권력놀이에 바빴었지.
만에 하나 문제가 생겼을 때 책임질 사람이 필요하셨겠죠. 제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셨고요.
알면서 그따위로 관리를 해? 내가 네 그릇을 너무 과대평가했다.
아니요. 과소평가하셨죠.
뭐야? 그게 무슨 말이야?
제가 마 회장님 속내를 몰랐을 거라고 생각하세요?
아폴론 최대 주주를 바꿔치기 했어?
네. 당시 설유경 대표를 최대 주주로 서류를 조작해놨습니다.
너 인연.
그 서류 제가 갖고 있습니다.
요 맹랑한 것. 나 몰래 지 엄마를 천하그룹 최대 주주로 만들려고 했어?
그땐 그랬었죠. 엄마가 나를 친딸로 생각하고 있었으니까요.
그 카드를 이젠 설유경 목에 채울 칼로 쓰겠다?
엄마가 스스로 목에다 칼을 쓴 거예요. 조금만 고개를 움직이면 목이 달아날 텐데 그것도 모르고요.
결과적으로는 잘된 일이다. 이래, 네가 원하는 게 뭐냐?
유지호요.
재결합을 원해?
그럴 리가요.
그럼 왜 지호를 원해?
정혜수한테 못 가게 하려고요.
지호가 정혜수를 원해?
모르셨어요?